정글 선pick이죠. 이럴 땐 바로 마스터이를 박아줍니다. 난 마이를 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부끄럽지 않아. 난 너희에게 자신이 있어. 저의 이 용기에 힘입어가지고 자신있게 베인을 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같은 새끼가 누가 있냐? 신짜오 밴하겠습니다. 신짜오 씨 족같은 것 같아요. 그냥 챔프가 엄청 족같은 것 같아. 리신은 약간 못하면은 못할 수라도 있지. 저 새끼는 이렇게 날막챔이라니까? 맞다이를 떠도 이길 수가 없어요. 드럽게 아픈데 드럽게 단단해.
알겠소.
어? 상대 정글 우디르죠? 우디르 개 버러. 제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마스터이와 함께 라이벌을 이루는 개똥챔 중에 하나죠. 뚜벅에다가 벽을 넘지도 못해. 스킬을 가까이 가서 때려야 되는데 이동기가 없죠. 마스터이와 우디르랑 맞짱을 뜬다면 마스터이가 발리지 않을까? 그냥 우디르는 씨씨라도 있잖아. 씨씨도 있고 보호막도 있고. 와, 생각해보니까 우디르 존나 사기네. 있을 건 다 가진 남잔데? 아, 그 솔직히 말해서 그 뭐라 해야 되냐, 벽 넘는 거 있잖아요. 그냥 점멸 쓰면 돼. 오 분에 한 번씩 벽 넘어도 다 가진 남자로서는 그것만으로 만족을 해야지. 딱 봐도 그거잖아. 딱 봐도 마드잖아. 아니구나. 잡았죠? 아씨, 괜찮습니다. 점멸을 뺐기 때문에 이거는 등가교환이에요. 별로 이득과 손해를 따질 필요가 없는. 자, 이제 바위게가 생겼으니까 씨발 어디로 왔네. 도와줄 사람. 야, 그치. 갱을 왔으면 씨 도와주러 와야지. 자, 씹어줍니다. 존나 패. 이거는 먼저 땄어요. 야, 저걸 못 잡아? 괜찮습니다. 드디어 bottom에서 열매를 맺을 때가 됐죠. 근데 bottom에 갱각이 안 보이기 때문에 카정을 가져오도록 합시다. 우디르가 안 보이지만 씨 먹고 싶으니까 먹읍시다. 블루 타이밍이긴 한데 알바 아닙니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우디르 왔죠? 이제 도망쳐줍니다. 자, bottom에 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전 이 솔방울을 타고서 도망치면 되죠. 오 씨발, 이건 아니지. 야, 도와줄 사람. 야, 도와줄 사람. 뭐야, bottom도 뒤졌네. 그렇다면 저는 레드를 먹어주고 랭가가 안 보이네. 그러면 저는 또 블루를 먹어줍시다. 아펠리오스 안 줘도 돼요. 아, 어, 진짜 핑 찍지 마. 나 아씨 들켜버렸네요. 이렇게 블루를 먹고 싶은데 왠지 우리 미드가 올 것 같다 이럴 때는 좀 들키지 않게 먹어야 돼요. 블루 먹다가 들켜가지고 블루 뺏겼잖아. 솔직히 이럴 바에 적팀한테 카정당 벌어지 마이 새끼기 때문에 어, 거부를 할 수가 없어요. 아, 블루 먹을 거야? 아, 블루, 아, 그럼 저, 내가 줘야지 하면서 내가 양보해줘야 돼 이거. 왜냐? 마이는 개찐따 병. 이거는 케이틀린 먼저 잡은 다음에 어떻게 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점멸이 있을 것 같지만 저도 점멸을 아껴서 가면 되겠죠? 아, 그쪽으로 빼면 안 되지 병. 자, 때리고 피했죠? 그리고 얘도 점멸을 써? 안 쓰네? 어? 육 킬이구나. 우리 레드는 털렸고 우리 미드도 죽었고 그냥 이거 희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써인 치겠습니다. 이 버러지 새끼들. 피했죠? 안 맞아요? 안 죽어요? 살 수 있어. 아무리 그래도 신짜오를 맞다이로 이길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엔 맞다이로 이길 수 있습니다. 일단 딱 봐도 정글에 마... 저 새끼 이름 뭐야? 중국인이죠? 신짜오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적팀도 약간 저 새끼는 그냥 씨발 그냥 삭제해야 돼요. 미친놈인가 진짜? 저 새끼한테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니야. 그냥 신짜오는 나가. 신짜오 편하게 이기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어디 팀이냐? 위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은 두꺼비 먹고 블루 먹고 늑대 잡아가지고 바로 삼 렙을 찍을 수가 있어요. 명상을 할 수가 있어요. 명상을 하면 어떻게 되냐?
뭐야? 뭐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아, 나한테 뒤졌다. 여러분들 쫄지 마세요. 와, 진짜 미친년인가? 짜증나게 만드네. 제가 이제 레드 먹을 타이밍에 바로 또 와가지고 지랄하거든요. 괜찮아요. 저 지금 이 렙이에요. 저 새끼도 이 렙이네. 괜찮아요. 이거 빨리 우리 팀 레드를 지키러 가야 되는데 이 씨발은 또 올 것 같거든요. 아, 욕하면 안 돼. 여러분들 절대로 게임을 하면서 화내지 마세요. 화내는 순간 큰일 나는 거예요. 좆된 것 같기도 하고. 강타! 나에게 힘을 줘! 옌비용 지랄났네. 야, 마무리! 진짜 야, 잡아줘 진짜. 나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전멸? 잡았죠? 이거 돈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퍼킹 싸비득입니다. 아무리 다시 생각해도 너무 빡치네. 말자가 이렇게 커버를 와줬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커버를 안 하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냥 뒤질 것 같은데 그냥 버립시다. top은 저거 안 가는 게 나아요. 이렇게 top을 안 가게 되면은 아, 정글 차이 이지랄 하면서 괜찮습니다. 근데 저거 한 번 정도는 가져야 될 것 같기도 한데 가보자. 핑을 찍어봅시다. 진짜 있을 수도 있지만 씨발. 응? 살았죠? 뭘 본 거지? 가자. 한번 가볼래? 야, 친구야, 가보자. 아니, 우리 싸울 수 있어. 퍼킹 가능. 아, 아 씨발. 아니야. 아, 해볼래? 가능하지? 맞아. 가능해. 이거 퍼킹 가능이야. 봐봐. 먹었죠? 복수를 드디어 해냈습니다. 로밍을 가는 모습이죠? 가줍시다. 근데 뒤질 것 같기도 하고. 너, 저, 그거 되니? 감당 가능해? 이렇게 점멸 쓰겠다. Hi. 아, 씨발. 아! 개짓거리 하지마. 아, 미안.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씨발 사키. 일단 top 커버를 가주도록 합시다. 근데 부서질 것 같기도 하고. 도망쳐, 도망쳐. 가는 중, 가는 중. 좀만 더 버텨봐. 죽은 것 같기도 하고. 아야. 도망쳐. 아니, 이길 수 있어. 퍼킹 가능. 퍼킹 가능. 마이 존나. 아! 아, 잡았죠? 어, 못 잡는 줄 알았네. 이런 새끼들한테 발릴 마이가 아니기 때문에 전 저 자신을 믿었습니다. 어, 씨발, 오지마! 아, 뭐야! 죽는 거 아니지? 어, 살았다. 럼블 오죠? 럼블 잡았죠? 피했죠? 잡아줍시다. 이거 솔킬 따겠는데? 나이스. 난 분명 솔킬 따고 싶었는데. 마이가 그래도 셉니다. 잡을 수 있어. 아, 퍼킹 쌉 가능. 하고 저한테 어시 들어오죠? 입금띠. 그리고 우리 top은 벌써 박사리가 났네요. 괜찮습니다. 뭔가 들어가고 싶지만 적팀 올 것 같기 때문에 한번 끌어볼래? 살았죠? 진짜 왜 먹고 있죠? 저 새끼는 다 잡았죠? 아마도? Hi. 뒤질라고 환장을 했죠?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뭐야? 그냥 이렐리아가 잘하는 걸로 합시다. 누가 더 못했다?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걸 따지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뭐야?
그냥 앞으로 우리가 더 훨씬 더 잘하면 되는 겁니다. 저 씨발 뭐야, 내 거야 새끼야. 먹지마. 아, 먹고 싶은데. 아, 솔직히 이거 내 거지. 아, 먹고 싶은데? 아, 먹으면 안 돼 얘들아? 아. 자, 이거 씹어줍니다. 아, 씹어줍니다. 달려줍니다. 자, 달려 달려 달려. 아, 달, 달리기가 맞나? 야, 우리 할 수 있어. 야, 너 나 믿지? 나 믿어야 된다. 아, 나 믿어야 된다? 잡았죠? 어, 뭐야, 나 왜 이렇게 세냐? 뭐야, 얘는 잡는데? 뭐야, 나 좀 잘하는데? 야, 한번 해보자. 끝까지 했기 때문에요. 근데 우리 빼야 되지 않을까?
싸우는 거 어때? 싸워 싸워 싸워. 잡았죠? 자, 이거 타줍시다. 와우, 나 존나 괜찮았는데 방금? 아, 아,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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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죠? 오, 뭐야, 나 좀 잘하는데? 괜찮았어. 방금 좀 느낌이 있었어요. 좀 잘 버틴다. 방금 존나 괜찮았어요. 방심하는 틈을 타가지고 안 보이는 사이 존나 차차차차. 모데카이저 쫄지마. 끝까지 가. 달려. 우리 이길 수 있... 없나? 마이가 오면 이거 다 잡았죠? 마스터이 매드 무비 찍으러 가겠습니다. 블츠 쫄지마. 우리 할 수 있어. 개 쫄지마. 어그로 끌어봐. 존나 빵내 흔들어봐. 까비. 다 안하네 새끼들. 뺄 줄 아네요. 밟을 줄만 알았는데. 우리 레드 쪽에 있지 않을까? 한번 가볼래? 신비로운 세계가 궁금하지 않니? 당연히 궁금하지 새끼야. 퍼킹 가능 씨발. 너, 너라도 뒤져라. 잡았죠? <laughs> 족밥 새끼들 어딜 깝치고 있어. 존나 아프네 근데. 저에게 있어서 밥에 불과하죠. 아, 나 존나 멋있네. 존나 추하네. 이런 챔프는 하지 마세요. 아마 마이보다 더 좋은 챔프가 있을 겁니다. 신세어랑 맞다이 떠가지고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퍼킹 가능? 당연히 가능하죠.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먹어. 기다려 쫄... 아, 쌍놈이 뒤졌어. 잡았어? 아, 씨발. 나 멈추지 않아. 여기까지 멈춥시다. 아, 미안. 이거 아니지. 준아 안 걸리죠? 살았죠? 아, 살았죠?
당했습니다.
여러분들 누가 더 못했는지 따지는 건 중요치 않습니다.
어, 살았죠?
우리보다 열심히 게임에 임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사실.